안녕하세요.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요 명사절과 같은 절, 그 다음에 서술어의 자릿수 문제. 자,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하면 좀 쉽고 빠르게 풀고 하느냐. 자, 그런 얘기를 하기 전에 뭘 공부를 해야 되느냐, 이 얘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제일 처음에 해야 될 일이 바로 이제 그 품사죠, 품사. 자, 구품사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그죠? 예, 국어의 구품사. 자, 이 중에서 동사하고 형용사에 대해서 잘 알고 계셔야 된다. 아, 이제 요거에 대해서 이제 모르거나, 아니면 이게 이제 공부가 안 됐다 그러면은 이제 그 위에 있는 절 개념이나 자릿수 문제 개념이 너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. 네. 자, 그래서 동사형용사를 중심으로 해서 구품사를 알아주시고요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다 배웠다. 자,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되냐면 바로바로 그 유명한 문장 성분을 하셔야 됩니다. 문장 성분. 그러면 이제 문장 성분이라는 건 문장에서 이 단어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, 의미를 구성할 때 어떤 역할을 하느냐, 이게 이제 그 문장 성분 아니겠습니까? 자, 여기서 이제 서술어를 중심으로 두고, 서술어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. 자, 서술어를 중심으로 해서 그에 따른 주어, 그에 따른 목적어, 뭐 그에 따른 또 뭐가 있죠? 그래서 부사어, 뭐 그에 따른 뭐 관형어도 있을 수 있죠. 왜냐면 체언 플러스 이다가 서술어가 될 수 있으니까, 그죠? 뭐 등등. 자, 이제 이런 것들, 또 여기 이제 보어도 있겠죠, 그죠? 자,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공부를 해주시고요. 네, 그런 다음에 이제 올라와서 해야 될 게 이제 그 유명한 서술어의 자릿수가 되는 겁니다. 자릿수. 요 서술어의 자릿수 문제는 제 영상에서도 얘기했으니까요. 그거를 한번 찾아보시든가 아니면 제가 이제 여기다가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되고 그런 다음에 이제 이것까지 다 알고 서술어의 그 기능을 이제 알았다, 배웠다. 이제 그러면은 드디어 이제 혼문장이 나오죠. 자, 혼문장하고 이 혼문장이 두 개 이상 들어있는 겹문장이 나옵니다. 예, 겹문장까지 배웠다. 자, 그러면 이제 거의 자동으로 이제 명사절 등등 이런 절이 되는 거죠. 명사절, 부사절, 그죠? 그 다음에 또 관형절, 서술절, 인용절. 자, 이런 게 이제 나오게 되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이제 거기까지가 이제 공부가 되는 건데, 아, 그래 이제 여기 앞에서 이 문장 성분 같은 거, 예, 뭐 필수 부사어 뭐 이런 개념도 그렇고, 이런 거를 이제 모르면 예, 여기 있는 애들 판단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다. 예, 그리고 이제 답지를 봐도 해설을 봐도 잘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다. 이런 얘기죠. 자, 그러니까 이제 그 공부를 하실 때, 아, 여기가 잘 안 된다. 여기가 잘 안 된다. 이상하다. 아, 이럴 때는요, 아무래도 요 앞에 있는 것들, 예, 앞에 있는 내용들을 다시 한번 공부를 해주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고요. 아, 그다음에 이제 그래도 자기는 공부하기 싫고 그냥 좀 대충 알았으면 좋겠다 이제 이러면은 저한테 이제 질문을 해주세요. 자, 질문을 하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질문에 응답을 해서 영상으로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